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회음, 항문, 내경뜸 제2장 뜸 치료의 기원. 두 번째, 의술의 시발점 77페이지.
뜸을 인류가 처음 사용하기 시작한 것은 불을 발견한 신석기 시대로 보는 시각이 유력하다. 불을 토템으로 숭배하던 종족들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크고 작은 병으로 인해 병에 대한 관점이 생겼고 치료에 대한 개념은 반복된 경험에 의해 그들만의 지식으로 축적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비, 바람, 번개 등 변덕스러운 자연현상 속에서 자연의 두려움을 느끼며 건강하게 살기 위해, 그리고 질병에서의 보호 대상을 신앙으로 여겼을 것이다. 그들은 해와 달 등을 숭배하였고 불의 이용을 터득해 나가는 과정에 모닥불을 피워 몸을 따뜻하게 하여 불의 열로 인하여 관절, 위장 통증 질환 등이 자연스럽게 낫는 경험을 했다. 더 발전하여 불 속에 넣어둔 이상한 풀들을 상처에 대보기도 하고 저리고 시린 부위에 올려놓기도 했을 것이다. 이것이 인류가 최초로 발견한 의술의 시발점이고 뜸의 원조라 볼 수 있다. 자료에 의하면 신석기 시대에 사용했던 출토된 유물 중 돌을 다듬어 돌도끼, 돌칼을 이용했던 시기에 돌로 만든 석침과 뼈로 만든 골침이 발굴되었고 기원전 2000년을 전후한 제가 문화유적지에서는 동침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는 고대의 체계적인 침구술에 대한 경락 이론이 정립되기 훨씬 전부터 이미 침과 뜸이 널리 이용되었다는 증거이기도 한데 뜸법은 침법보다 더 오래된 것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이다.
회음, 항문, 내경뜸. 목관호 저, 새눈출판사 2020년 개정 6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본 방송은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 침구 의료원을 운영하는 의사 및 후학, 관심 있는 일반인을 위한 자리입니다. 과학화한 사보침, 백승뜸 재교육을 통해 병 잘 고치는 의사로 거듭나 확실히 치료하는 침구 의학의 위상을 높이고자 목적하는 교육방송입니다. 목관호 사보침구학회 회장 백승 목관호.
산업 다큐멘터리.
1%의 가능성만 보이면 나는 150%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도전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해답이 있게 마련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맹물 에너지 박사.
출연 목관호, 양지훈, 김영훈, 유만준, 아내 송도영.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